이제 우리가 8.15 75주년 광복절을 통하여서 참 많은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용사들이 광화문 광장에 모여서 피를 토하며 울부짖으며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박실경 하이트진로는 이뿐만이 아니라 시일한 저에게 고소고발을 남발하였으며 이에 양심을 팔아처먹은 검사놈들은 검찰이 공소를 제기하였고 판사놈들 또한 이에 맞장구를 쳐가며 피해자인 저에게 유죄, 징역형을 선고하였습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2015년에는 제가 국정감사의 참고인출석을 요청받자 참고인출석을 못하게 할 목적으로 양심을 팔아처먹은 김행수 검사놈은 검찰이 직무감수에 자택에서 체포, 서울구치소에 구금시킨 후 영장실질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나라 이 민족의 정치 상황과 모든 대통령부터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핍박하고 있습니다. 박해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 믿는 자들의 죄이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못했고 통회하며 자복하며 무릎 꿇으며 가슴을 찢으며 회개하지 못한 죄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합의서 검사놈 또한 하이트진로의 대표이사였던 고소하지만 검찰을 신고하였으며 고소한 서울의 국정감사 답사였고 전체를 위증하여 고의 위증혐의로 기소하자 이러한 변호사 입장의 조사를 받았지만 조사는 위증이 명확하다며 계속 폐기하여 검사의 묵시했으나 합의서 검사놈은 빨갛지 않은 눈으로 텔레비전에 판사놈은 지금이 된다고 저에게 징역형을 선고하였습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했으며 회개하지 못하며 이 모든 것을 합법화하도록 내어드린 그 모든 죄를 이 시간 회개하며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에 주님 말씀하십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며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그런데 2015년 징역형에 이어 2018년, 2019년, 2020년 지속적으로 악질진로 및 하이트진로와 형사 고소하여 징역형을 선고받거나 재판정이거나 형을 받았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런가 하면 하이트진로의 피해자인 김현태의 하이트진로가 고의 재판을 만들었고 재판에 대해서도 문서를 위조하여 법정 거짓말을 재판상으로 정리해주기까지 하였다고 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바로 문 밖에 서서 두드리고 계시는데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 나라의 민족이 어두움에 끌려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 영에 점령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이 땅 가운데 동성애와 하나님 성 정체성을 잃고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어그리고 거스리는 그러한 일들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복음의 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충격으로 기수인은 쓰러져 10여 변호사비를 구하려 말미암아 사람들을 마저도 피해자는 하나하나로 가고 말았습니다. 이에 피해자는 하이트진로를 상대로 민사 소송판을 제기하였으나 모두 패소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이트진로는 2억 1천만 원이라는 돈을 과연 하이트진로는 더욱더 잘못이 없다면 저런 행동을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의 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회개합니다.
이 사건은 피해자는 하이트진로라는 이 사건에 증인을 출석하여 재판하기를 피해자인 발생하는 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사건에 증인이 나타난 것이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러니 검찰과 사법부는 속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범죄했나이다.
저희들이 이러이러 검찰개혁을
하나님 아버지, 이 더럽고 아버지 악한 법들이 통과되도록 하나님 그 모든 것을 내어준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은 문 밖에 서서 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예수님 문 밖에 세워둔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민족이 아버지 대통령부터 위정자들이 아버지 저들의 마음을 열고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문이 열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시간 우리의 간절한 회개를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보다 물질을 숭배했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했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가 더욱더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교회가 세상과 아버지 합하여 아버지여 세상 모든 더럽고 음란한 것들을 받아들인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왜곡하고 훼손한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의 종들이 깨어있지 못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진리가 진리가 되도록 하나님 앞에 진리를 받아들이고 아버지여 진리로 말씀이 육신이 되니 아버지여 우리가 무장하지 못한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공의와 정의가 이 땅 가운데 하수같이 흐르도록 오직 하나님 법에 굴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오시옵소서. 주여 임하소서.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행위를 낱낱이 밝혀내고 제 사건에 검찰원들이 한질로 하나 되어 얼마만큼이나 양심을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케 하시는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온 땅이 우리나라는 하나님 마지막 열방에 세운 열방의 제사장 나라로 하나님이 뽑으시고 택하신 민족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법이 아닌 하나님의 법을 준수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이 땅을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의 주관자이신 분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명령하심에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신다 하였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 나라 이 민족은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사오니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아버지시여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어그러뜨리고 순리를 역리로 쓰는 이 포괄적 차별법이 통과되지 못하도록 폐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명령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이 악한 사람들의 모든 사상과 계획이 무효될지어다. 하나님 명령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듣겠나이다. 대통령부터 위정자들 더군다나 정의당이 들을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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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이로 인하여 저를 비롯한 제 형제들의 모든 재산은 경매로 인한 양도소득세가 현재 수억 원이 체납되어 모든 것이 되었으며 아들
하나님께서 이제 이 나라의 민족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로 세우시기 위하여 우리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다수가 민중이 드는 것이 아니라 한 명의 의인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의인 한 명이 바로 설 때 내가 이 땅을 모두 사하여 주리라. 너희가 빨리 예루살렘 성을 왕래하여 보아라. 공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그 한 사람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사하여 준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의인의 반열에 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그 많은 크리스천들, 용사들을 대표하여 이 국회 성벽에 섰습니다. 주여, 느헤미야를 통하여 아버지 무너진 성벽이 재건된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여, 국회에 무너진 모든 아버지여 하나님의 의로운 법들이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정의의 이름으로 재건될지어다. 다시 한번 공의가 행해질지어다.
아버지여 주여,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는데 하나님 이승만 대통령을 통하여 이원영 국무총장을 통하여 아버지여 국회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이 나라의 민족을 다스리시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을 선포하며 기도했던 곳입니다. 주여, 이곳에 성령을 보내주시옵소서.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시고 성령의 강력한 불기둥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럽고 악한 법이 다 성령의 불로 소멸될지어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취가 될지어다. 주여, 작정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여, 주여, 이 땅 민족의 하나님 나라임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임을 선포합니다. 아버지여 주여, 하나님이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이 열방 가운데 나라의 민족 코리아가 하나님의 부르신 나라, 하나님의 택하신 나라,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아버지여 소유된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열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